<clears throat> 일단 사인 법칙부터. 사인 법칙은 말 그대로 이제 사인 법칙, 사인으로 된 이제 공식 같은 건데, 원이 이렇게 있고 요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보통 이제 제일 기본은 삼각형의 각 ABC가 있을 때 변이 ABC, 아니 이제 꼭지점이 ABC잖아. 근데 저걸 우리가 각으로 이제 받아들여도 돼요. 각 A, 각 B, 각 C. 그리고 그 각들의 반대편에 있는 변 있죠. 이걸 이제 대변이라고 하는데 그 반대편에 있는 변들은 그 각에 있는 문자를 그대로 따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무데나 함부로 막 ABC 하는 건 아니야. 알겠죠? 각각 마주보는 데가 ABC가 되는 거고, 여기서 우리가 공식을 이제 sin A 분의 A랑 sin B분의 B랑 sin C분의 C랑 같다라는 거를 이제 알아낼 수 있는데, 증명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보통 선생님은 증명을 좀 중요하게 다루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증명보다는 이 공식을 어떻게 활용할 건가가 되게 중요해, 문제들에서. 근데 그동안 배웠던 거랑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될 거야. 그래서 공식을 외웠느냐 못 외웠느냐, 이 공식이 익숙하느냐 안 익숙하느냐에 따라서 좀 많이 맞고 틀리고 결정되고, 여기에서 이제 외접원이 있다 보니까 그거에 반지름이 있는데 그 반지름이 이제 R이라고 하면은 이 값들은 전부 다 이제 지름과 똑같은 값을 갖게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하는데, 뭐 간단하게 왜 그런지 하나만 설명해 보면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거든요. 왜 갑자기 뜬금없이 이 반지름이랑 사인이랑 변이랑 이어지나 이렇게 생각해 보는데, 여기서 선을 그냥 쭉 연결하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연결해 보면 되는데, 여기를 A-라고 할게요. 혹시 보이는 거 있어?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하나 보였고 또 하나 더. 왜 내가 저를 A-라고 썼을까?
A 방향
요 두 개 각이 똑같아요. 왜?
원주각.
원주각이니까. 그쵸? 그러면은 여기 있는 요 지름의 이제 지름, 그러니까 ER이 되겠죠? 빗변이 되겠지. 그러면서 sin A 한번 써볼까? sin A는
ER
2R분의
A 다시 C.
sin A 다시, sin A 다시는 2R분의
A 다시 C.
sin.
A.
A, 그렇지.
아.
그제? 그래서 이제 역수 취하면은 이제 크로스 하면은 A는 2R sin A 다시. 그럼 여기서 sin A 다시는 2R분의 <clears throat>
열받네.
어차피 했으니까 여기서 그러면은 이제 sin A 다시를 나누면 sin A 다시 분의 A, 이걸 얘를 밑으로 내리면 는 2R 이렇게 이제 나오는 공식이 좀 특이하죠? 그래서 뭐 별로 이렇게 중요하진 않아. 중학교 때 했던 거를 활용하는 거라서 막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근데 여기에서 A 다시라고 이제 나왔는데 여기는 A잖아요. 근데 어차피 아까 전에 뭐야? A 다시랑 A랑 뭐 한 거랐지? 똑같은 거 알았으니까 이제 공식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 정도, 아, 어떻게 나오는지다 이렇게만 알면 되는 거지, 공식을 이제 암기하는 게 일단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문제 1033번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 봅시다. 자, 삼각형 ABC에서 B는 45도, C는 75도, A는 120일 때 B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죠. 자, 일단은 지금 이렇게 각 두 개랑 이제 변 하나의 길이가 나왔는데 <clears throat> 그 위에 밑줄 좀 쳐볼까요? 자, 삼각형 ABC에서 sin A분의 sin B분의 sin B, sin C분의 C를 이용하는 경우, 즉 sin 법칙을 쓰는 경우가 정해져 있어. 함부로 sin 법칙을 쓰면 안 되고, sin 법칙은 언제 쓴다? 첫 번째, 한 변의 길이와 두 각의 크기를 알 때 밑줄. 한 변의 길이와 두 각의 크기를 알 때. 그리고 괄호치고 써놓으세요. 세 각의 크기를 알 때. 두 각의 크기를 안다라는 거는 세 각을 다 안다는 거 아닐까요? 왜죠? 사각형의 네 각의 합은 얼마니까? 180도니까. 뭐 이런 것도 써주면 안 헷갈리겠지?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파이라고 이제 쓸 거고요. 80도라고 쓰기도 하지만. 그리고 두 번째, 또 밑줄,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이 아닌 한 각의 크기를 알 때. 밑줄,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이 아닌 한 각의 크기를 알 때. 그러니까 우리가 사인 법칙을 사용하는 거는 크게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 그 뒤에 또 코사인 법칙 배울 땐 또 다른 형태일 때 코사인 법칙을 쓰겠죠? 이걸 천천히 이해하면서 가야 돼. 그래서 처음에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배우면 되게 많이 헷갈려. 선생님 저 이거 사인 법칙 써야 될지 코사인 법칙 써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라는 말 되게 많이 하는데, 이 두 가지 경우일 때 사인 법칙을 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1033번도 지금 이렇게 삼각형이 나와 있는데 여기가 45도가 나와 있고 여기 75도가 나와 있는데 당연히 나머지 한 각은 몇 도야?
60.
60도가 벌써 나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얼마야? 120도가 되는, 120이 되는 거지. 문제에서 이 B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인 법칙 한번 공식 써볼래요? 불러줘봐.
사인 15도
사인 45도 분의 B는 사인 60도 분의 120.
B는 사인 60도 분의 120.
그치? 자, 근데 또 생각해보면 만약에 내가 여기 있는 요 C라고 했을 때 요 C를 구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또 뭘 쓸 수 있어? 사인 75분의 C 이렇게 쓸 수 있지. 맞아? 근데 이 75는 우리가 알아, 몰라? 그러니까 이거는 쓸 일이 없어, 우리한테. 쟤를 구하라고 하지도 않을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밖에 안 해. 그런데 저기를 구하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는지 좀 이따 설명을 하겠지만, 일단은 그래서 B 얼마 나오죠? 얘는 2분의 루트 2고 얘는 2분의 루트 3 플러스 2분의 루트 3b는 60 루트 2, b는 40 루트 6. 맞죠?
아, 네.
네. 이렇게 사인 법칙은 좀 금방 공식 쓰면 답이 뚝딱 나오는 형태입니다. 자, 그런데 1037번 한번 보면은요, 이제 다른 방법도 하나 좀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 사인 법칙만이 무조건 정답은 아니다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려고 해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C에서 B는 45도, AB는 루트 2, 그 다음에 AC는 루트 5일 때 사인 A를 구하라 라고 이제 해서 나왔는데, 지금 공식을 쓰고 싶은데 써볼까요? 한번 공식? 그럼 식 불러줘.
사인 45도
사인 45도분의
루트 5는
루트 5는
사인 C분의
사인 C분의 루트 2. 그럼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얘가 2분의 루트 2니까 크로스 하면은 루트 5 사인 C는
1.
1, 사인 C는 5분의 루트 5죠. 근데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건 사인 C가 아닌데 난 사인 A가 궁금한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이렇게 다
네, 그래서 그 얘기를 잠깐 하려고 하는데, 원래 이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문제거든? 중학교 때 직각삼각형 특수각 배웠을 때 제일 먼저 배웠던 게 뭐냐면 45도 이렇게 있으면 수선의 발을 내려요, 이런 식으로. 그치?
예.
그럼 여기가 루트 2고 여기가 45도 수직이니까 당연히 몇 대 몇 대면?
1
1대 1대 루트 2. 그래서 여기가 1이랑 1이 돼요. 그쵸? 그리고 여기는 루트 5고 있으니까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 때문에 또 여기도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제 밑변의 길이가 얼마인 걸 알아낸 거야, 내가? 3인 걸 알아낸 거야. 그러니까 이건 사인 법칙과 관련이 없죠. 지금 이거 3인 거 구해낸 거는 이제 중3 때 삼각비 이용해서 구한 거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병행해서 이용해주면 좋은데, 방금 이 1033 문제도 그걸로 풀리긴 해. 이렇게 수선의 발 이렇게 내려주고 나서 그럼 여기가 45도고 여기 30도라서 1대1대 루트 2, 그 다음에 여기는 1대 2대 루트 3 답 나와요. 근데 그것만으로 문제 풀면 안 돼. 저걸로 연습한 사람들은 나중에 결국 심한 문제나 이런 것들 못 풀어. 알겠지? 그러니까 꼭 사인 법칙을 기억하되 이건 이제 부수적으로 이용해주면 돼. 괜찮죠? 그럼 여기서 하나 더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그러면 아까 사인 45도분의 루트 5, 얘가 이제 정상인 거니까, 그지? 는 뭐분의 사인 C분의 얼마? 사인 C분의 아니라 사인 A분의
3.
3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사인 A는 10분의 3 루트 10 이렇게 나옵니다. 정리. 자, 이제 좀 복잡해지는 형태로 가면 1038번으로 갈 수 있을 거예요. 1038번 한번 문제를 볼게요. 아까 내가 말했지만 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 문제가 어려워지는 순간이 어떤 거냐면 딱 문제를 봤는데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문제를 딱 봤을 때 우리가 이거는 인수분해, 아니 이거는 뭐 조립제법, 아니면은 이거는 함수, 뭐 완전제곱식 이렇게 풀이 과정이 딱 보이는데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그게 안 보여. 뭘 해야 될지 대충 감이 안 와. 1038번도 마찬가지예요. 삼각형 ABC가 있는데 각을 알파랑 베타로 쪼개놨어. 그리고 변은 8이랑 6을 줬어. 그리고 밑에는 길이가 똑같대요. 이렇게. 그때 사인 베타분의 사인 알파를 구하라. 혹시 뭐 생각되는 거 있을까요?
M에서 8로 수선해봐 내리면 안 돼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우리가 각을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변의 길이랑 8과 6밖에 모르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접근을 중학교식으로 접근하면 문제를 하나도 못 풀어.
네.
방금 이제 그 수산의 발은 중학교 때 되게 많이 쓰던 방법이었거든.
네.
그래서 피타고라스도 쓰고 싶고 뭐도 하고 싶고. 근데 이렇게 하면은 길이들이 주어진 게 없어서 안 돼서 이게 완전히 그냥 머릿속에 그걸 다 지워버리고 무조건 사인 법칙만 어떻게 쓸지 코사인 법칙 어떻게 쓸지만 생각해야 돼요. 이 문제도 마찬가지야. 내가 사인 법칙을 어떻게 쓸지만 고민해야 돼.
처음이니까 잘 안 보이니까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사인 알파랑 사인 베타가 나오니까 일단은 삼각형을 왼쪽 오른쪽을 나눠 생각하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나눠서 여기가 길이가 똑같으니까 여기 길이를 x라고 일단 잡아놓을게요. 맞죠? 그러면 나는 여기서 지금 뭐 할 수 있냐면 사인 법칙을 일단 왼쪽 오른쪽을 따로 쓸 건데, 왼쪽에서 사인 법칙을 쓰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사인 법칙 보면서 느꼈겠지만 기본적으로 각이라든지 변이라든지 어느 정도는 나와 있어야 돼. 근데 지금 이거 보면은 변은 하나밖에 안 나와 있고 각은 이거 하나밖에 안 나와 있고, 물론 변은 여기 미지수가 나와 있긴 하지만, 그죠? 근데 지금 내가 정리해 놓은 거 보니까 이 각과 이 변은 맞는 거잖아. 이 둘이 이제 한 세트니까. 그러면은 이 변하고 누구랑 세트가 되는 거예요? 이 각이 세트가 돼야겠지. 맞아? 그럼 여기를 또 모르는 각으로 설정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모르는 게 많죠. 오른쪽도 마찬가지야. 그럼 오른쪽도 봐봐. 오른쪽도 베타랑 맞은편에 있는 x 세트가 돼 있어. 그럼 얘는 세트가 얘야. 근데 얘는 우리가 뭐라 쓸 수 있지?
음, 180도.
얘를 세타로 잡았으니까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잡아보세요. 일단 이거부터 해야 돼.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불러보세요. 왼쪽에서 사인 법칙 한번 써봐. <clears throat>
사인 세타분의 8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사인 세타분의 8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분의
<clears throat> 아니요. 왼쪽만. 왼쪽을 봐야 돼.
알파 사인 알파분의 PM?
사인 알파분의 x.
네.
괜찮아요?
네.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ACM 삼각형에서는 불러줄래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분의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분의 6은
6은 사인 베타분의 x.
사인 베타분의 x 이렇게. 근데 뭔가 너무 커지고 답이 안 보이는 형태처럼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서 <clears throat> 사인 베타분의 사인 알파를 구해보려고 할 수 있어. 자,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사인 세타로 바꿔주니까.
그쵸. 우리가 이제 중간고사 때 배웠던 걸로 해서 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로 고쳐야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크로스 시켜주면은 8 사인 알파는 x 사인 세타 식이 하나 나오고, 여기서는 크로스 하면은 6 사인 베타는 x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근데 x 사인 세타가 어때? 똑같지? 그래서 우리는 이거 두 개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문제에서 원하는 사인 베타분의 사인 알파는
아, 3,
8분의 6, 4분의 3 되겠죠.
2.
그러니까 이런 게 연습이 안 된 상태에서 시험에 나오잖아? 그러면은 당황을 무지하게 많이 해. 지금도 좀 당황이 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좀 안 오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요거를 계속 꾸준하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그냥 암기식으로 하지 말고 꼭 연습 많이 해서 바로바로 눈에 보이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유형 두 번째 외접원과의 관계 1039번으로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A는 30도, A는 6인 삼각형 ABC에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공식은 또 역시나 또 알고 있죠. 근데 지금 쓰는 거 보면 알겠지만 공식이 총 한 4덩어리였죠. 맞아? sin A분의 A, sin B분의 B, sin C분의 C는 2R. 근데 거기에서 4개를 다 쓰지 않아. 골라 쓰면 돼. 자, 그럼 여기서 식 불러볼까요?
사인 30 6 2R.
sin 30분의 6은 그렇지, 이것만 쓰면 돼. <clears throat> 끝났지 뭐. sin 30은 2분의 1이니까 이거는 12. 따라서 R은 얼마? 6. 이렇게. 이렇게 이제 기본 공식만 써서 푸는 문제가 있고,
근데 AC가 지름이라는 거 어떻게 알아요?
AC는 지름이지 않아요.
아, 아,
네. 이건 지름이랑 관련 없어.
네.
<clears throat> 그리고 1047번으로 가보시면요. 반지름의 길이가 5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가 30일 때 sin A 플러스 sin B 플러스 sin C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잖아요. 그쵸? <clears throat> 자, 그럼 이거 보기 전에 일단 다시 왼쪽 편의 유형 2번 그 유형으로 가서 그 위에 공식이 갑자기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 공식이 나왔습니다. 거기다 네모칸 쳐놓을까요? 자, 이게 사인 법칙의 변형인데, 먼저 그거 얘기해볼까? 우리 곱셈 공식 고등학교 1학년 때 외웠던 거 기억나죠? 그럼 너희들이 어떻게 했는지 생각해봐. 곱셈 공식 변형, 곱셈 공식을 외웠을 때 곱셈 공식 변형을 외웠어? 아니면 곱셈 공식을 그냥 쓴 다음에 바꿔가지고 풀었어?
바꿔.
바꿔서 풀었어?
일단 외웠죠.
어.
외웠어요.
그쵸? 왜 외웠지?
편하려고.
그렇지, 편하게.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원래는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2R만 있으면 되는데 편하기 위해서 좀 더 식을 빨리 쓰고 공식을 빨리 쓰고 답을 빨리 구하기 위해서 변형을 외우셔야 돼요. 근데 그게 많지 않으니까. 그리고 아까 우리 증명 과정에서 이미 다 있었던 애들이야. 아까 전에 원래 증명 과정에서 뭐가 있었냐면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나온 애들이고, 원래는 우리가 sin A는 2R분의 A가 먼저 증명 과정에서 나왔던 애였어. 이게 그 증명 과정에 있던 애가 변형이에요, 결국. 그 다음에 여기서 양변에 2R을 곱해서 A는 2R sin A, 이것도 이제 변형 중에 하나죠. 그래서 변형은 이제 크게 두 가지가 됩니다. 근데 이게 sin A랑 A 기준으로 한 거니까 sin B랑 B 기준, sin C랑 C 기준이니까 총 6개의 공식이 나오는데 어차피 A, B, C는 바꿔주면 되니까 우리 두 개만 잘 외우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1047번으로 넘어와서 이제 1047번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사인 법칙을 쓸지 사인 법칙의 변형을 쓸지 이걸 결정해 줘야 되는데 1047번 같은 경우 보면은 나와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변이 아무것도 없잖아. 원래 이제 기존에 우리가 문제 풀었던 거는 변이 있고 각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각도 없고 변도 없어. 그치? 근데 sin A, sin B, sin C만 떡하니 나와 있지. 그럼 나는 이제 뭘 이용하는 거야? 변형을 이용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요? sin A 더하기 sin B 더하기 sin C는
80. 아니, 아니,
그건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죠? 그 sin A를 우리가 뭘로 바꾸면 돼?
2
2R분의 A. sin B는?
2r분의 B
그렇지. sin C는?
B분의 C.
결국 이건 아는 사람은 풀고 모르는 사람은 절대 못 풀어.
2r분의 A 플러스 B
그렇지. 근데 문제에서 다 줬어, 정보를. 뭘 줬죠?
원래
반지름의 길이가 5이고 줬으니까 분모는 10. 그 다음에 둘레의 길이는 30이라고 줬으니까 10분의 30.
10분의 3.
그 정답은 3. 이렇게. 간단하죠. 그리고 1051번 문제도 볼게요. 상문제는 여기서 어떻게 나오는지 안 볼 텐데. 반지름의 길이가 6인 원에 내접하는, 일단은 반지름은 6인 거 체크해 놓고요. 삼각형 ABC에서 A는 105도이고 4sin A 플러스 B sin C는 1이 성립할 때 B의 값을 구하여라. 와, A가 105도인 거를 나한테 왜 준 거냐? 4sin A 더하기 B sin C는 1인 걸 나한테 왜 줬을까? 일단은 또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바로 이 A 더하기 B가